뛰어놀던 동산이며 뭐 산이며 소풍 같은 계곡.
항상 그래서 고향은 머릿속에서 안, 안 떠나더라고. 그때 심정 뭘로 말할까? 가심이 그냥 뛰었다고나 할까?
대부분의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분단이 있었고.
할아버지를 이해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선뜻 물어볼 수 없는 거잖아요, 그런 게.
사람이라는 게 가장 어렸을 때 그립던 정이 제일 오래 가니까.
이런 건 잊어지질 않더라고요.
왜 그렇게 보고 싶었는데?
사람이니까 그렇지.